합격자 발표가 지난번에 있었는데, 자, 지난주에 있었는데요. 합격자 발표가 지난주에 있었는데, 합격자 수가 28회 시험부터 줄었다는 얘기 좀 들으셨습니까, 여러분들? 그래서 2차 기준으로 했을 때 합격자가 30%대였다가 20%대로 떨어졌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만큼 역시 합격자 수도 줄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줄었고요. 합격자 수가 줄었는데, 뭐 올해 좀 약간 작년보다 좀 더 까다롭게 출제가 됐다. 그래가지고 좀 합격자 수가 좀 떨어질 걸 예상했죠. 자, 그런데 공법에서 한 문제하고 세법에서 한 문제가 이제 복수정답을 인정해 줬어요. 그래서 세법도 이제 복수정답, 답이 3번이었는데 5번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복수정답을 해서 한 문제, 질문 하나를 더 구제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공법하고 세법에서 두 문제를 구제해 줬는데도 불구하고 합격자 수가 작년보다 줄었는데요. 30회 시험은 어떨 것이냐. 자, 여러분 앞으로 그 기조 자체가 1차 과목은 대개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최근에 추세가 지금 보면 1차 과목은 학개론이 자, 좀 쉬웠다 그러면 다음에 학개론 어렵게 출제하고, 민법이 이제 좀 무난했다 좀 다음에 어렵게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뭐냐면 28회 시험보다는 28회 시험은 여러분 민법이 좀 무난하게 출제되고 학개론은 좀 그랬었는데 29회 시험에 학개론이 쉽게 출제되고 민법이 좀 까다롭게 출제가 됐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1차 과목은 한 과목은 좀 어렵게 출제하면 그 다음 다른 과목은 좀 무난하게 출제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맞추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래서 이제 쌤쌤이 하면은 그 1차는 이제 좀 열심히 하신 분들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근데 하나에, 그러니까 두 개 다 망하면 끝이지만 그래도 하나는 이렇게 좀 잘 보면 이렇게 하나를 못 봤어도 이렇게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근데 2차 과목은 지금 다 보면은 2차 과목은 중개사법은 계속 무난하게 이제 지금 몇 년 전에 한번 어렵게 출제된 적이 있었는데, 대체적으로 중개사법은 아주 가끔씩 한 번씩 곡소리 나게 좀 이렇게 좀 까다롭게 출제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, 대개는 지금 무난하게 나오고 있어요, 중개사법은. 그래서 중개사법은 좀 무난하게 출제가 되는데, 근데 공법이나 그 다음에 세법이나 뭐 등기법 이런 거에서는 이제 좀 까다롭게 출제되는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1차 과목, 2차 1교시에서 공법하고 이제 중개사법 공법 시험 볼 때 중개사법을 그러니까 항상 차분하게 시간을 뭐 너무 이렇게 자기 함정에 빠져가지고 이게 요게 뭐 어떤 함정이 있을까 뭐 너무 생각하다 보면 자기가 빠지는데, 다만 이제 문제를 차분하게 좀 풀으라고 그랬습니다. 아싸 너무 쉽다 너무 쉽다 뭐 이렇게 풀면은 안 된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차분하게 문제를 풀고 찍더라도 공법을 찍으라고 제가 말씀 항상 드리고 있고요. 공법이 좀 어렵게 계속 출제되고 있고, 그 다음에 그래서 뭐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그랬잖아요. 공법은 그래서 50점 정도의 목표를 두면 될 것 같은 그런 추세 같아요. 공법을 막 70, 80점 맞는 사람들이 간혹 있긴 있는데 천재들이죠, 여러분들. 모의고사 볼 때는 이제 그렇게 맞는 사람도 있는데 실전에서는 이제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공법은 하여튼 50점 정도의 왜냐면 그 막 이상한 데서 막 내고 막 조금씩 요즘은 요번에는 이제 29회 시험 더 꽈놨다고 하더라고요, 교수님들이. 근데 그러니까 공법은 여러분들 기대를 하시면 안 되고요. 큰, 큰 기대를 하면 안 돼, 점수를. 그 다음에 2차 2교시에서 이제 여러분들 그 항상 제가 지난번에도 그랬다시피 지적하고 세법 풀고 등기법을 많이 나중에 푸는 이런 전략으로 항상 모의고사 볼 때부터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. 그래서 지적하고 세법의 점수를 따야 하는 그런 추세입니다. 어떻든 간에 그래도 하여튼 최근에는 2차 과목이 이렇게 어렵게 출제가 되는 그런 식으로, 그래서 시험을 좀 떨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하여튼 전반적으로 줄었는데 30회 시험도 제가 보기에는 이런 식으로 1차 한 과목을 좀 어렵게 출제, 그럼 다른 한 과목은 조금 무난하게 이렇게 해서 맞추고, 30회 시험도 역시 제가 보기에는 뭐 공법이라든가 뭐 세법도 이제 이런 뭐 세법도 공부를 충실히 하시면 고득점 하는 거고, 자 그렇지만 이제 누구나 다 고득점 하지 않도록 시험 문제 자체를 난이도를 이제 한 대여섯 문제는 좀 까다롭게 출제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문제를 나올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하여튼 등기법이 이제 가끔씩 어렵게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2차 과목을 어떤 간에 좀 점수를 좀 떨어뜨리는, 자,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합격자 수를 조절하는 그런 식으로. 그렇다고 해서 합격자 수를 뭐 예를 들어서 30회 시험에서 10,000명 정도로 뭐 팍 떨어뜨리고 뭐 8,000 몇 명, 뭐 7,000 몇 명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합격자 수가 급격히 막 줄었다. 그래서 뭐 15회 시험처럼 1,000 몇백 명밖에 합격자가 안 나온다. 그러면 뭐 수강생도 가만히 안 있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 출제하지 않고요. 또 검토위원으로 사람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, 자, 그래서 전년도 그 상위 1% 합격생들이, 그러니까 문제가 그렇게 뭐 급격히 막 이렇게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 그렇지만 2차는 계속 어려워지는 추세다. 요걸 여러분들이 아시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혹시 이번에 뭐 합격자 발표 나고서 다시 지금 공부를 하신 분이 계시게 되면, 어린 시절에 우리 재수하는 거 있잖아요. 대학 재수하는 거하고 그거는 그래도 몇 학번이냐도 누가 물어기라도 하니까, 자, 재수해서 학교 들어가봤자 뭐 크게 차이 안 나잖아요. 근데 인생 살아가면서는. 그리고 또 누가, 근데 다만 이제 몇 학번이냐 이게 물어보니까 좀 그렇긴 한데, 이 공인중개사는 여러분들이 자, 내년에 합격하시 29회 시험에 아깝게 떨어지신 분들 30회 시험에 합격하더라도 실무에 나갔을 때 여러분이 몇 회 합격생이냐 손님들은 알 턱도 없고 물어보지도 않습니다. 관심도 없고. 자, 그렇죠, 여러분들? 아, 누구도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요. 그런 거 문제가 안 되고요. 자, 그래서 잠시 맡겨놓은 합격증 다시 30회 시험에 찾아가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지금부터 차분하게 차근차근 기초부터 다져가면서 공부하시길 꼭 당부드리고요.